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또 제가 연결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 전해드리고 다음 시간에 육육육 짐승의 표에 대해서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해주셨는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팔일 날 이 부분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는 바이든을 축복한 하나님이 아니다. 나는 바이든을 축복한 하나님이 아니다. 조 바이든에게는 큰 약점이 있다. 그는 누구의 뜻을 위해서 가는 자인지 너희들이 알아야 한다. 바이든 뒤에는 큰 음모 세력이 있다. 어둠의 세력이 그와 뜻을 같이 한다는 것도 알아야 한다. 나는 너희들을 뜻하지 않는 환난에 집어넣는 하나님이라는 것도 알아야 한다. 이 부분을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또 연결되는 부분이 약점 있는 사람을 꼭두각시 대통령으로 내세우고 의회의 권한을 축소해 유사시에 활용한다. 멀지 않은 장래에 모든 국가의 대통령은 우리가 선택하도록 한다. 자기 신조가 없는 꼭두각시 대통령은 책임 있는 행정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된다. 대통령을 꼭두각시로 조종하기 위해서는 과거의 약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대통령으로 지명하여 내세운다. 이런 자들이 대통령이 되면 국민의 안위를 위해서 가는 것이 아니고 그들의 뜻, 그들을 조종하는 자들의 뜻을 위해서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어, 이상하다, 왜 저렇게 가지? 왜 저렇게 가지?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지요. 그리고 자국민을 위해서 정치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이상하게 그 어두운 세력들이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 그 외국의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더 이롭게 하는 그런 정책도 펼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대통령의 명예와 특권을 누리면서 자신의 과거 검은 비밀이 누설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충성할 것이다. 우리는 새로운 법을 제정하거나 법을 변경시키는 권리를 꼭두각시 대통령에게 부여하도록 한다. 또한 대통령이 대통령 권한으로 전쟁을 선언할 수 있도록 공작하는데, 공작의 뜻이 일정한 목적을 위하여 미리 이를 꾸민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검은 수작을 벌인다는 것입니다. 대통령이 헌법상 군대의 통수권자로서 안보를 목적으로 필요한 경우 대통령 재량으로 군대의 출동을 명할 수 있게 한다. 그러니까 힘을 가진 자로, 그러니까 힘을 사용하는 힘의 원리에 의해서 그냥 억압으로 힘의 원리로 눌러버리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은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한마디로 제가 이 부분을 이렇게 전하면서 느껴지는 것은 사람이 아니고 그냥 앉아있긴 한데 사람이 아니고 그냥 그 로보트, 에이아이, 뭐 기계적 인간 그런 자를 딱 앉혀놓고 그 사람들이 조종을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쉽게 말은 쉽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이게 섬뜩한 이야기죠.
근데 한 나라도 그렇게 조종을 하는데 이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자들을 조종하기 위해서, 기계적인 인간을 만들기 위해서 그들이 원하고 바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들은, 이들은 한 나라도 조종한다. 한 나라도 조종하는 자, 조종하기 위해서 그 어떤 자, 에이아이, 기계인간, 뭐 그냥 뇌가 없는 사람, 그냥 머리에 그냥 계산기가 많은 자, 그 뭐 그런 자를 딱 앉혀놓고 조종을 한다는 것이지요. 그들의 수족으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종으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한 나라도 그렇게 하는데 앞으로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자들을 조종하기 위해서 또 이들의 목적은 예루살렘에 있는 이슬람 오마르 사원 자리에 자신들의 유대 성전을 세워 전 세계를 다스리는 왕을 앉히는 게 목적인데, 그 왕이 바로 계시록에서 말하는 세계 정부의 최고 통치자 적 그리스도가 될 것이다. 독재자가 될 것이다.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들은 계속 통제할 것이고 자유가 없는 사회주의, 전체주의로 몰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신세계 질서를 주장하며 불필요한 잉여 인구를 감축하기 위하여 세계 인구의 약 구십오 퍼센트를 정리하겠다는 목표까지 세우고 있다. 이런 부분에서 뭐 그들이 국민이 아니리 생각하겠습니까? 자기들의 뜻대로 계속 몰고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땅을 바라보지 말고, 아, 하나님 때가 다 되어 가는구나, 다 되었구나 그러면서 더 예수님만 바라보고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환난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요한계시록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이고, 요한계시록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환난이 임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한계시록에 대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에 한참 됐는데 요한계시록 말씀을 좀 열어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을 때 주님께서 어, 나의 때가 있다, 나의 때가 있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고, 그러니까 사람의 생각으로 요한계시록을 풀려고 하지 말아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나의 때가 있다, 그러니까 알려줄 때가 있다, 가르쳐줄 때가 있다, 뭐 이런 부분으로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때 아, 그 부분을 여쭙다가, 아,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 내가 준비하고 또, 또 더 하나님께서는 지금 한국 땅에 많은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거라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때그때 시키시는 일만 잘 순종해서 가면 때가 되면 다 열어주시고 알려주시고 가르쳐주시고 전하라 하면 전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경제적인 부분 전문가들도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시기는 하락기이다, 이런 말씀을 하죠. 그리고 위기도 더 빨리 올 수 있다. 더 빨리 온다는 얘기는 또 그만큼 더 어려운 일이 갑자기 일어날 수 있다. 뭐 이러한 부분으로 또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부분과 또 세상에서 또 전문적으로 그 분야에 완전히 전문적으로 있는 그런 자들의 말을 또 이어서 전해드리면 여러분들 또 이해력이 쉽게 어, 깊이 음, 전해지겠지요. 이천십사 년 주님께서 모든 일들이 일사천리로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부분 말씀을 하셨고 그만큼 급속도로 간다는 것입니다. 어, 그 말하자면 제가 표현을 해드리자면 그 눈덩이를 눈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뭉쳐서 어, 눈을 이렇게 굴렸는데 계속 굴렸는데 눈덩어리가 막 커졌다 그러면은 눈을 이렇게 굴릴 때 그 눈이 닿는 그 면적이 넓기 때문에 점점점 더 큰 눈덩어리가 되겠지요. 그러한 부분에서 그렇게 속도가 빨리 간다. 어둠의 때로 가고 있다. 이런 부분. 이 부분에서 또 제가 전해드리고 싶은 말은 이런 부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나의 뜻을 묻지 않는 종들은 나의 종이라 할 수 없느니라. 천지 만물을 지은 내가 무엇이 부족하여 나를 신뢰하지 않는 그런 종에게 내가 무엇을 주겠느냐. 너는 그런 자들에게 나의 뜻을 전하여야 한다. 이 땅은 그들 것이 아니고 나의 것이기 때문이다. 한국은 나의 뜻을 위해 살아야 되는 나라이기에 나의 뜻을 위해 전진해야 되는 나라이기 때문에 천지 만물이 내 것이라는 것을 알려야 되는 나라이기에 어둠을 통해서라도 너희들을 깨우기 위함이라는 것도 알아야 한다. 한국에 나를 섬기는 진정한 종들이 많은 나라였다면 이렇게 전등이 깜빡이는 불안정한 나라가 되지는 않았을 것이다. 나를 향하여 부르짖는 자녀들로 인하여 깜빡이는 전등을 다시 소생시키기 위해서 한국이 그나마 여기까지 온 것임도 알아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분야에서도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지금 어려운 그런 상태로 들어가고 있다. 뭐 섬뜩섬뜩한 그런 경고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계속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경부등도 보여주셨다고 말씀드렸죠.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일 날 한국 땅에 어려움을 겪는 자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어둠의 권세들이 이 땅을 끌고 가고자 이 땅을 어지럽게 하는 것이다. 뭐 어둠의 권세들 어지럽게 하는 자들 다 똑같은 자들인데 뭐 지금 엄청 어지럽게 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김학성 교수님이죠. 그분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과 김경재 후보와의 갈등, 이런 부분을 말씀을 정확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어떤 기자, 이상로 기자인가요? 뭐 이상한 기자인가요? 이분도 어떤 말씀을 하셨는데 참, 야, 어떻게 저렇게 모르는 분이 기자 노릇을 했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아, 몰라도 저렇게 모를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한국은 너무 위험한 상태에 있다는 것입니다. 정권 교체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한국은 어, 암 말기 환자가 숨이 꼴딱꼴딱 넘어갈 정도로 지금 위험한 경지에 있었었는데 전광훈 목사님이 이천십구 년 유월 팔일부터 애국운동을 하셨고 외치셨고 그래서 이만큼 깨어났습니다. 깨어났고 또 그만큼 중보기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기도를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자가 또 세워지면 한국은 정말 총체적 난국에 임하는데 아프가니스탄하고 똑같이 갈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전광훈 목사님을 아는 사람도 아니고 전광훈 목사님을 중보기도를 그렇게 또 뭐 하라고 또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고, 그 부분에서는 주님께서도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세워놓은 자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뜻이 이루어져야지 이 땅에서, 그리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하고 가는 것이 우리의 몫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이 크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한 자리 뭐 해먹겠다, 자기가 무슨 일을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가겠지만, 또 때로는 자기가 그런 욕심도 내려놓고 한국에 살기 위해서는 내가 한 발짝 뒤로 물러나야 되겠다, 이런 부분도 생각할 줄 알아야 되는데, 그런 부분보다는 더 어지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어, 가끔 가다 보면은 참, 아, 근시안적인 눈을 가진 자들이 참 많구나. 어, 그들은 그냥 들려지는 것만 들었고 보여지는 것만 보았고, 또 기도하는 자가 아니고 또 영적인 부분에서는 빵점이고, 뭐 하나님 마음을 알겠습니까? 그러한 자들이 그냥 자기가 주어진 것만 음, 갖기 위해서 열심히 특심인 그런 자들이겠죠. 그런 자들이 지금 한국 땅을 끌고 간다?
그렇게 간다 해도 걱정이고 갈 수도 없고 지금은 너무 위험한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은 나무 한 그루를 보는 것이 아니고 전체적인 숲을 보시고 지금 성벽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달려가는 것이고, 제가 말씀드렸죠. 어, 군마다 하나님께 쓰임받는 군마이다. 이러한 부분으로 말씀을 드렸죠. 전광훈 목사님 중보기도 많이 해주셔야 되고 또 그만큼 하나님 뜻을 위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도 많이 흔들어 보시고 또 시험들을 해본다는 것입니다. 시험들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삼층천은 아무나 올라가나요? 삼층천은 정말 하나님 뜻을 받들고 가는 자들이 올라가는 곳입니다. 주님, 이 땅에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이 많으면 어떻게 해요? 이 부분 여쭈었을 때 그래서 이 땅에 환난이 임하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다. 한국에 많은 일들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 나의 마음이라고 전하거라. 이렇게 보면은 분별을 못 하시는 분들 보면은 참 저 사람들은 한국에 많은 일이 일어나기를 원하나? 어려움들이 많이 임하기를 원하는 자인가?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한국에 많은 일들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 나의 마음이라고 전하거라. 제가 말씀드렸죠. 주님은 우리가 안전하게 가고 똑바로 가고 또 옳은 길로 가고 그만큼 주님의 뜻을 받들고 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뭐 자녀가 뭐 어디 가서 뭐 몽둥이로 맞고 뭐 그러한 부분을 좋아하겠습니까? 어느 부모가 자기 자녀가 어디 가서 막 교통사고가 나고 어? 어떤 뭐 깡패한테 두드려 맞고 뭐 이런 걸 좋아하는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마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한국이 불법한 어지러운 일이 바람잘 날 없다. 하나님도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한국이 불법한 어지러운 일이 바람잘 날 없다. 아주 보통 어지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슨 일이 이렇게 일어났을 때 저도 이렇게 유튜브 내용들을 들어보면 음, 어지럽기가 이루 말할 수 없고 김학성 교수님이 정확하게 보시고 말씀을 해주셨고, 야, 몰라도 저렇게 모를까 이런 생각이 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쪽으로 치우친 그런 모습들이 다 보이지요. 한국 땅을 향하여 뜨겁게 애통하며 기도하라고 전하거라. 한국 땅을 향하여 뜨겁게 애통하며 기도하라고 전하거라. 아, 그러한 부분의 이렇게 동영상이 김경재 총재님, 그 다음에 뭐 무슨 기자죠? 이상한 기자, 이상로 기자, 이러한 부분 유튜브로 올라온 부분을 막 사람들이 보셨나 봅니다. 그리고서 뭐 댓글도 이상하게 달아놓고 또 이상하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분들은 제가 죄송하지만 기도들을 안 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딱 주시면 흔들림 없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오면서 기도해드린 분들 보면은 자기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또 누가 이 말하면 그쪽도 휩쓸려서 가고, 누가 또 누가 이 말하면 또 휩쓸려서 가고, 그래서 그 시험에 다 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테스트에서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항망한 일을 당하는 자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이 땅에만 소망을 두지 말고 저 천국에 소망을 두라고 이 땅을 흔드는 것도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국 땅에 항망한 일을 당하는 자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깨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과 기도가 늘 수평을 이루어야 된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주셨으면 그 말씀을 내 생명과 같이 여기고 흔들림 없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이 많지가 않은 것이 참 아쉬운 일인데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는 그런 중심이 잡힌 그런 자들이 되셔야 됩니다. 뭐 바람 불고 그러면 다 넘어지고 어, 쓰러지는 그런 자들이 많으면 참 무슨 일을 이루겠다는 것인지. 그리고 전광훈 목사님 중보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음성만 듣고 가야 되는데 그런 또 경험과 체험이 없다 보니까 사람들이 누가 이 말했다 그러면 또 그쪽 이야기 듣고, 누가 저 말했다 그러면 그쪽 이야기 듣고, 그럴 때일수록 아, 전광훈 목사님 더 중보기도 해드려야 되겠다. 한국 땅을 위해서 더 기도해야 되겠다. 지금 잘 한국은 이 산을 잘 넘어야 됩니다. 이 산을 잘 넘지 않으면 내년은 더 힘들다는 것입니다. 더 힘든 부분에서 피 흘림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피 흘림. 그동안 저도 많이 전해드렸는데 아직도 중심이 안 잡힌 자들이 많구나, 이런 부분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지럽게 하는 자들은 영적으로 주님께서 전에 다 보여주셨습니다. 음부와 짝한 부분을 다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공동묘지 아시죠? 공동묘지 거기에 자기 집을 짓고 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주님께서 전에 다 보여주셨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사람의 집은, 그들의 집은 공동묘지다. 아무 내용 없다. 죽은 시체와 하나가 됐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어지럽게 하는 자들 그들의 그 동영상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